김경래 최강시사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국방위원회에 있죠.
아, 그래요? 그러면 김진표 의원님께 먼저.
<laughs> 네.
어제 안 놀라셨어요? 여섯 시 이십 분 청와대 발표 보고?
네, 조금 뭐 어느 정도 어, 이럴 수밖에 없겠구나 하는 생각은 했었습니다.
어떠셨어요? 이럴 수밖에 없겠구나라는 건 구체적으로 어떤 거였죠?
어, 일, 우선 논리적으로 제가 그 한일의원연맹 분들하고 같이 일본에 갔을 때, 어, 전에 국방위원장을 했었던 평택의 그 원
네. 아, 예.
유철.
유철 의원이 어, 우리 연맹을 대표해서 자유한국당 원유철 의원이 어, 일본이 이 한일 저 우리를 안보 불신국으로 해가지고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한다면 안보 불신국 간에 어떻게 군사 더 민감한 안보 분야에 군사 정보를 교류할 수 있겠냐.
예. 네. 음.
그래서 이건 논리적으로도 모순이고 결코 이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을 유지하기가 힘들어진다. 이 점을 고려해서 화이트리스트에서 절대 배제해서는 안 된다. 이 얘기를 가는 곳마다 강조를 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건 누구나 예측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팔 일오 경축사에서 대통령이 상당히 유연한 입장을 표명을 했고 또 여러 가지 경로로 어, 지난 유월부터 우리가 화이트리스트에서 절대 배제하면 안 된다는 메시지를 보냈고 미국도 어, 마지막에 가서 standstill로 화이트리스트에서 배제하지 말고 한국은 강제징용 노동자에 대한 그 일본 기업에 대한 강제집행하지 말고 이러고 협상을 하자라고 얘기했는데도 불구하고 다 뿌리치고 일본이 이걸 결행을 했거든요.
네. 네.
그러면 그때 한국 입장에서는 냉정하게 판단해 보면 결국 일본은 무슨 일이 있어도 화이트리스트를 우리를 배제시키고 그거를 통해서 한국 경제를 일본에 다시 예속되는 그러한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화이트리스트 칼자루를 계속 쥐고 있겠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거기에 상응하는 우리의 어떤 협상 카드가 필요한데 제가 보기에는 그런 점에서 어, 많은 군사 전문가들이 이 지소미아가 폐기가 불가피하다는 얘기를 해왔던 것이죠.
네.
폼페이오스가 그, 그런 얘기를 했더군요.
예, 폼페이오.
오늘 아침에.
예.
네. 저 실망스럽다.
네.
근데 그 실망은 한국에 대한 실망뿐만 아니라 어, 일본에 대한 실망도 포함되어 있을 겁니다.
네.
어, 그렇게 양국이 안보 불신 상태를 이유로 수출 물품에 대한 규제, 화이트리스트를 하는 것 자체를 마지막에 미국이 직접 개입해서 standstill로 해서 이 문제를 풀어보자 라고 했는데도 일본이 거절을 하고 그래서 이 문제를 만든 거에 대한 실망도 포함되어 있는 것이죠.
네.
어, 그리고 이제 한국 정부로서도 팔일오 경축사를 계기로 해서 어, 마지막에 더 유화적으로 해서 외교적으로 대화를 해보고 풀어보려고 하는 노력을 했는데, 그게 결국 한일 외교부 장관 회의를 통해서 일본으로부터 다시 냉랭한 어, 거절, 명백한 거절의 메시지를 받았단 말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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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되면 결국 화이트리스트 배제 조치가 저쪽이 칼자루를 쥐고 우리가 칼날을 쥔 상태에서 오래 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거기에 상응하는 조치를 우리가 가지고 있어야만, 지소미아라는 건 뭐 필요하면 언제든지 한일 관계가 좋아지면 다시 할 수 있는 거니까요.
네.
그리고 어, 현 시점에서 어, 정보 교류로 큰 안보상의 이익을 얻는 것은 일본이죠. 지소미아가 시작됐던 계기가 예, 북한이 미사일을 자, 아, 장거리 미사일을 쏘면서 일본의 이지 수역 안에 떨어지는 음, 미사일을 한국과 미국은 발견을 했, 저, 발사 때부터 포착을 했는데 일본이 못해가지고 일본 언론에서 굉장히 공격을 많이 받았거든요.
예.
그런 점에서 저는 우리가 이 한일 관계를 미래지향적으로 풀어나가기 위한 외교적 협상을 위한 협상 카드로서도 이제는 이것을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이해를 합니다.
할 수밖에 없었다.
네.
아, 김진표 의원님 말씀 좀 듣고 대략, 대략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예. 어, 저는 음, 이 문제에 대해서는 한미일 군사협력, 음, 한미동맹, 예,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상당히 오랜 시간부터 어, 미국이 standstill을 얘기하기 전부터 미국에 대해서 우리의 입장을 이야기해오고 협력을 해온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제 김유건 그 청와대 안보 일 차장 어, 백브리핑에서 상세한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거의 실시간으로 미국하고 이 문제에 관해서는 충분하게 대화를 하면서 설명을 해, 해왔다.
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외교적 노력을 하는데도 불구하고 일본이 화이트리스트 문제, 수출 규제 문제에 대한 외교적 대화의 장에 나오지 않는, 않고 지금처럼 지난 유월부터 팔월 말이 다 돼가는 지금까지 계속해서 다각적인 노력을 했는데도 일본이 응하지 않으면 우리로서는 이런 불신관계 속에서 어떻게 민감한 군사정보를 교류할 수 있겠느냐.
네. 예. 예.
예, 그런 점을 얘기했다는 점에서 또 한 가지 강조하고 싶은 것은 본래 한일 군사정보보호협정은 한미일이 일종의 군사동맹으로서 같은 화면을 보고 북한이나 또 다른 나라로부터의 어떤 미사일 공격에 동시에 같이 작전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서 정보보호를 첫 단계로 하고 사드의 삼각협력관계 그리고 이런 것들을 운용하는 시스템으로 피, 필요한 것입니다.
알겠습니다. 예. 네.
지금도 지소미아가 없어도 티사라는 협력 체제를 통해서 미국을 중간 단계로 넣어서 어, 우리가 수집한 정보를 미국, 우리가 승인하면 미국을 통해서 일본에 줄 수 있고 거꾸로 일본이 수집한 정보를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있거든요.
네.
그런데 지금은 공동 작전을 하기 위한 그런 거로 발전시키기 위한 그런 동맹 체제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건데 우리를 안보 불신 국가라고 해가지고 어, 수출 규제 대상에서 우리를 하는 이런 단계에서는 그, 그런 군사정보 보호를 서로 교류하기가 어려운 것이죠.
알겠습니다. 예.
국방위원회에서요, 김종대 의원의 저, 이 문제, 방금 전에 김영우 의원님이 하신 문제에 대한 정보사령관과 국방부 장관에 대한 저 추궁적 질문이 계속됐었어요.
네. 예. 네.
최근에 미사일 발사에 대해서 일본으로부터 도움받은 적이 있느냐?
예.
거기에 대해서 받은 적이 없다. 기본적으로 발사하는 단계에서는 우리와 미국이 우리가 더 빨리 포착할 수 있고 문제는 그 미사일의 비행거리와 그, 그다음에 형상 이런 것들을 제대로 알려면 탄착 지점에서의 정보가 필요한데 탄착 지점의 정보는 그건 일본, 일본이 더 정확하게 알 수 있죠.
네. 네. 예.
일본 연해, 일본 바다에 가까운 쪽에 떨어진 것은 그런 정도의 의미가 있는 것이죠.
예.
우선은 그 김영우 의원님 조금 전에 말씀하신 청문회 문제는 국회법에 정해진 절차를 반드시 지켜야 되죠.
예.
우리 청와대가 십사일 날 청문 요청안을 제출했고 십육일 날 소관상임위원회 회부됐으니까 국회법상 삼십 일까지는 청문회를 마치게 돼 있거든요. 십오일 내에 끝내야 되니까.
네.
그런데 이제 자유한국당이 이 국회법을 안 지키는 거를 아주 당연한 권리로 행사하고 있어요. 지난번에도 저 그 패스트트랙 문제로 인해서 폭력까지 야기해서 경찰 조사를 받아야 되는데 그것도 지금 거부하면서 어, 저는 청문회라는 게 왜 생겼나. 청문회의 영어의 식, 저 번역이 hearing 아닙니까?
예.
후보자의 이야기를 듣겠다는 거죠. 의혹 제기는 아마 지금보다 더 많이 저 제기된 경우가 없었을 겁니다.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지난 일주일 동안 조국 관련 기사가 무려 만 이천백 건이에요.
어, 포, 포탈에서 조사하신 모양이죠?
그거로, 네네.
예.
그런데 예를 들면, 어, 지금 그, 어, 미국 야구계를, 아, 메이저리그를 저 섭렵하고 있는 저 류현진 선수, 이거 천육, 천 건. 또, 어, 저, 누구죠? 유명한 연예인 그, 저, 이혼 기사 구혜선 씨 칠백 건. 강경화 장관, 한일 장관, 그 얼마나 관심이 많았어요? 그거 삼백 건. 그거에 비하면 나올 수 있는 얘기가 아니라 너무 지나치게 신상털기.
예.
심지어는 그, 저, 조국 후보자의 동생의 이혼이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심지어는 조국 후보자의 아버지 묘소에 가가지고 묘소, 묘 비석을 사진 찍어가지고 그 사람들을 신상 털기하는 <laughs> 이런 식의 예, 저 신상 털기 청문회로 가면은 아무도 장관하려고 하는 사람 없을 겁니다.
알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제, 제가 여쭤본 거는
근데
자유한국당의 황교안 대표나 나경원 원내대표 그리고 심지어는 우리 점잖은 김영우 의원까지 <laughs> 제기하는 각종 그 의혹과 설만 있고 이것이 하나 또 분명하게 답이
예.
알겠습니다.
안 나왔어요. 이거를 청문회를 통해서 밝혀야죠.
아, 예.
예를,
두 분이 더불어민주당에서 너무 이 사건을 정치공학적으로만 해석하는 거 아니냐라는 얘기요.
아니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조국 후보자를 임명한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사법개혁을 완, 제도적으로 완성하자는 데 있는데 지금 사개특위의 위원장이 자유한국당 의원인데 특위의 종료 시한이 얼마 안 남았거든요.
예. 네. 네. 네.
그런 점에서 조국을 심하게 이런 청문 절차를 통해서 흔들어내는 것이 결국은 사법개혁을 자유한국당 입장에 맞게끔 중단시키고 그 이것이 만약 그렇게 되면 문재인 정부가 추진하는 모든 그 개혁 조치들이 탄력을 잃게 되고 이런 점에서 우리로서는 정치적으로 어 이거는 어떻게든지 어 청문을 정상적인 청문 절차를 거쳐서 과연 조국이란 사람이 자기 딸 그 입학 문제에 관해서 관여를 했는지 이것이 에, 모든 의혹 제기하는 것들 중에 저 경기도 교육감 이재정 교육감 같은 분이 잘 얘기하셨던데 그 무슨 논문이 아니라 그게 미국에서 일반적으로 유행하고 우리나라에서도 입학사정관 제도 때 도입되었던 에세이 제도거든요.
예. 예. 알겠습니다. 예.
그거 그런 거를 가지고 과장 과대 포장을 해가지고 어.
예. 그, 오늘 두 분 고생하셨습니다.
수준이면 정말 실망스럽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너무 뜨겁네요.
<laughs>
삼 부에서 뵐게요.